몰라도 사는데 지장 없는 신기한 잡지식들 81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머릿속을 잡지식으로 꽉꽉 채워봅시다. 그럼 let's go! 첫 번째 잡지식! 색깔이 있는 공룡이 있다? 공룡하면 무슨 색이 떠오르세요? 저는 악어와 비슷한 잿빛이 떠오릅니다. 하지만 색깔을 가진 공룡도 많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키오르니스 같은 경우엔 몸 전체에 검은색, 흰색, 회색 깃털을 가지고 있고 머리에 짙은 빨간색 또는 황토색 깃털 볏이 있었다고 추론되고 있고, 시노사우롭테릭스 같은 경우 갈색 깃털과 흰색 줄무늬 형식의 깃털이 있었을 것으로 추론되고 있죠. 마이크로랩터 같은 경우 무지개 빛깔의 검은색을 가지고 있었을 것으로 추론된다고 합니다. 카이옹의 경우 현존하는 새에서 발견되는 검은 무지개 빛깔을 지녔을 것으로 추론되고 있죠. 보레로펠타의 경우 적갈색을 띠고 배 쪽에는 보다 밝은 갈색을 띠는 것으로 추론되고 있습니다. 물론 공룡의 색깔을 알기 위해선 보존된 상태가 아주 아주 훌륭해야 하기에 아직까지 밝혀진 바가 많진 않지만 공룡들이 생각보다 많은 색깔을 지녔을 확률이 높다는 점은 경이롭다는 생각이 드네요. 티라노사우루스도 알고 보니 막 핑크색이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두 번째 잡지식! 프랑스에서 정식 부부가 되려면 한국에서 법적으로 부부가 되기 위해선 결혼식 전후로 따로 시청, 구청에 방문해 혼인신고를 하면 됩니다. 하지만 프랑스의 경우 진짜 독특한 문화를 지녔다고 합니다. 프랑스에서 법적으로 부부가 되기 위해선 시청에서 결혼식을 해야 하기 때문이죠. 20분에서 30분 정도의 짧은 결혼식을 시청에서 해야만 하고 시장님이 직접 서명을 해줘야지만 공식으로 부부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결혼증명서에 해당하는 가족수첩을 발급받는 것으로 법적으로 공식 부부가 된다고 하네요. 세 번째 잡지식! 벌이 1kg의 꿀을 만들려면 꿀벌은 꽃에서 꽃물을 채취해 꿀을 만드는 동물입니다. 근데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 꿀벌이 얼마나 일해야 1kg의 꿀이 나올지에 대해서요. 꿀벌 한 마리는 일평생 단 0.8g의 꿀을 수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주 대략적인 계산을 해보자면 1kg의 꿀이라는 존재는 1250마리의 꿀벌이 일평생 일해야 하는 양이며 약 560만 개의 꽃을 찾아야 얻을 수 있는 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농촌진흥청에서 배포한 자료에 따르면 꿀벌 한 마리가 1회에 30mg에서 60mg의 꽃꿀을 운반하는데 꿀 1kg을 모으기 위해선 지구 한 바퀴를 돌 수 있는 거리인 4만 킬로미터를 비행해야 한다고 합니다. 꿀 1kg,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진귀한 보물이었다는 생각을 조심스레 해봅니다. 네 번째 지식! 등 지느러미가 없는 돌고래가 있다. 돌고래의 상징하면 뾰족한 부리와 상어처럼 솟아있는 등 지느러미를 꼽을 수 있습니다. 근데 등 지느러미가 없는 돌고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에게 친숙한 귀여운 외모의 상괭이가 그러하고 발음이 좀 그런데 고추 돌고래들이 그러하죠. 그리고 이러한 형태로 진화한 이유는 아직까지 미스테리라고 합니다. 아, 고래나 상어에게 등 지느러미가 있는 이유에 대해 잠깐 설명하자면 헤엄치는 방향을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다섯 번째 지식! 전체 성과에서 노력이 차지하는 비중. 노력하면 재능을 이길 수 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미신처럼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미국 심리과학협회에서 발표한 잭 햄브릭 미시간 주립대 교수 연구팀이 전문가가 되기 위해 필요한 건 연습뿐이라는 연구에 따르면 어떤 한 분야의 정점이 되기까지 노력이 차지하는 비중보다 선천적 재능이 훨씬 높은 비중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게임 같은 경우엔 전체 성과 중 노력 26%, 선천적 재능 74%의 비중을 두고 있고, 음악 같은 경우엔 노력 21%, 선천적 재능 79%, 스포츠의 경우 노력 18%, 선천적 재능 82%, 교육에 있어서는 노력 4%, 선천적 재능 96%라고 합니다. 꼭 명심해야 할 점은 이는 어떤 한 분야의 대가 최고봉에 있는 사람에 대한 연구라는 점 숙지해주세요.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교육, 조기 교육을 받아왔다면 이러한 선천적 재능을 얻을 확률이 매우 매우 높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지식, 뱀도 자신의 독에 중독된다. 코브라는 맹독을 가진 것으로 유명하죠. 근데 재미있는 점은 코브라가 실수로 자신의 혀를 깨물기라도 하면 자기 독에 중독되어 생을 마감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독사에겐 자신의 몸에서 나온 독을 해독하는 능력이 있어 웬만해서는 자기가 자기를 물더라도 죽지 않지만 해독되기 전 이 독이 몸에 퍼져버리면 죽게 되죠. 이론상으로 가능한 일이라고 합니다. 물론 구강구조상 자신의 혀를 물 수 없는 등 실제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라고 하지만요. 일곱 번째 지식, 새우는 왜 소금에 구울까? 보통 새우구이를 떠올리면 소금에 얹어 구워 먹는 것을 떠올립니다. 아주 맛이 끝내주죠. 보통 소금 위에 얹어 구우면 밑간을 하지 않더라도 짭짤한 새우를 먹을 수 있어 소금 위에 새우를 놓고 굽는다는 인식이 사회 전반에 깔려있지만 더 중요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우선적으로 소금은 녹는 점이 매우 높아 팬 위에서 가열하더라도 녹지 않기에 팬에 눌러붙지 않고 열을 천천히 골고루 전달한다고 해요. 소금과 붙어있는 새우의 면만 가열하는 것이 아니라 새우 전체에 열을 천천히 그리고 골고루 전달함으로써 새우의 겉면만 익는 것이 아닌 새우의 속 전체까지 골고루 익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이죠. 그래서 대하 소금구이 같은 경우 익어가는 새우의 위치를 일일이 바꿔주거나 뒤집어주지 않더라도 전체적으로 잘 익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익히는 과정 속 새우가 머금고 있던 수분을 소금이 삼키게 되고 이 수분이 다시 증발되면서 새우를 익히는 찜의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새우를 소금에 구워 먹으면 더 촉촉한 새우를 맛볼 수 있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우, 침 나와. 오늘은 여기까지. 동물에 관련된 잡지식부터 결혼, 음식까지 몰사신잡 만들면서 저도 참 많이 배워간다는 생각입니다. 계속 잡지식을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릴게요. 2022년도 잘 부탁드립니다. 잡지식 제보나 주제 제보는 chamalnam1@gmail.com으로 보내주세요. 선정되시면 영상에 이름 넣어드릴게요. 우리 말차님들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안녕!